안녕하세요. 천연염색 담녹입니다. 담녹이요. 이 집에 오늘 또 햇빛이 쨍쨍하게 내리쬐는데요. 제가 어제 감물 염색했는 것을 오늘 동영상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 저거 말리고 있는 것은 어제 감물 염색을 했는 것 중에서 소금염을 하였습니다. 천에다 소금을 뿌려서 무늬를 내는 방법인데요. 뭐 어떻게 뿌리느냐에 따라서 이제 방법이라든지 무늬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달라질 수 있는데, 한번 지금 오늘부터 말리기 시작하면은 내일쯤 되면은 이제 무늬가 제대로 예쁘게 나올 것 같네요. 천연염색에서 감물은 굉장히 중요한 염색재로 쓰이는데요. 감물은 이제 뭐 어디에 좋냐면 항균 작용이 좋고요. 이제 먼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적게 타는 편입니다. 그리고 이제 감물염으로 염색했는 옷을 염색해서 옷을 해 입었을 때는 뭐 비가 와서 몸에 달라붙는다든가 땀을 흘렸을 때 냄새가 난다든가 그런 것들이 전혀 없고요. 이제 가실가실한 느낌이 여름에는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은 천으로 사용되는 편이고, 이불이라든지 옷이라든지 뭐 카페트라든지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것이 감물염색인데, 이걸 이대로 사용해서 옷을 만들 수도 있지만은 여기에 다시 이제 쪽이라든지 락 등을 넣어서 색깔을 내어서 옷을 해 입는다든지 이불을 해 입으면 되겠습니다. 오늘 염색한 것은 인견에서 염색을 했는데요. 감물하고 인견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궁합 중에 한 가지입니다. 오늘은 천연염색 담녹에서 감물염색을 동영상으로 찍어봤습니다.